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의 말씀, 사울이 블레셋과 싸우다라는 제목의 본문 요약 부분을 잠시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하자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다. 사울을 따르는 군사들은 모두 두려워했고 하나씩 흩어지기 시작했다. 이에 사울은 직접 번제를 올렸고 사무엘은 사울을 꾸짖으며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다고 말하였다. 아주 중요한 이 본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되어진 그의 나이, 여기 본, 바이블 타임에는 서른 살로 나왔는데 성경 본문에는 사십 살로 나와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것도 마흔두 해였다. 아, 팔십이 세. 예. 여기서 좀 원래 본문과 좀 다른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 보통 어, 십 대 때 아마 아, 아들도 없었을 때 기름 부음을 받고 사울도 이제 왕이 되어지는 어떤 역사적인 맥락을 따라서 이제 다스린 지 몇 년 안 돼서, 그러니까 중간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된 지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에 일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이 장에 보면 사무엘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고별 연설을 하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해야 된다. 그거 까먹으면은 점점 믿음에서 멀어, 멀어지고 자기중심적으로 순종과는 멀어지는 불순종의 길을 걷다 보면 국가의 힘, 개인의 내면의 힘도 사라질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기억하고 명령을 잘 쫓아라라는 말씀이 바로 앞에 있어요. 그리고 이 뒷부분이 있단 말이죠. 대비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사울의 결정적인 실수에 대한 장면. 사실은 다윗도 제사장의 임무를 어, 어떻게 보면 violation 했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도 될 일처럼 보일 수도 있고 사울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변명거리가 있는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으로 좀 들어가서 사울과 사무엘 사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수비대 사람들을 공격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디엠지도 어, 북한 쪽 이 킬로미터, 남한 쪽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인데 이게 반세기가 넘어가다 보니까 어떤 디엠지 지역은 칠백 미터에서 오백 미터 사이로 좁아든 거죠. 점점점 어, 좋은 위치를 차지하려 야금야금 들어와서 뭐 그랬다라는 설명들을 보면서 한참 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레셋과 대적 사이에 있는 이스라엘은 요, 이, 어떻게 보면 그 앞에 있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아마 수비대를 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전쟁 소집령이 돼버린 것이죠.
군대로는 이 말도 안 되는 숫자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삼만 명, 또 기마 육천, 보병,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셀 수가 없이 많이 모여들었고, 어, 기껏해야 이스라엘 백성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길갈에 모여가지고 이제 사울을 따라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들었다. 최신 무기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하려고 모여든 소식에 다들 굴, 숲, 바위, 구덩이, 웅덩이로 기어들어가 숨었다라는 숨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요단강 넘어서 갓과 길르앗 지역으로 아예 그냥 멀리 전쟁을 피해서 도망가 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울은 그대로 길갈 지역이 전체가 다 모이는 장소이기 때문에 거기 남아 있었고, 군인들은 떨고 있었고, 이제 전쟁에 나가려면 두 가지를 꼭 지켜야 되거든요. 어, 이 전쟁을 수행하는, 어, 이 병사들이 여인과 동침을 해서는 안 되고, 두 번째는 제사장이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그 시간에 사무엘을 기다리는 사울의 모습이 여기 보입니다. 문제는 사무엘이 너무 늦게 나타난 거예요. 칠 일 넘게 기다려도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결정적 실수를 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울은 사람들을 시켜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한 다음에 자신이 직접 번제를 올렸다라고 말합니다. 아, 문제는 딱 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해서 아주 불같이 화를 내고 꾸짖습니다. 임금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사울이 이렇게 대답해요. 백성은 나에게 떠나서 흩어졌고 제사장께서는 약속한 날짜에 오지도 않고 블레셋 사람들이 믹마스에 모여들어 있습니다. 이러다 다 죽게 생겼으니 나라도 빨리 해서 전쟁이나 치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다가는 할 수 없이 이런 합리적인 자기 환경과 자기 생각 안에 최대한의 생각을 뽑아내서 결정을 내린 일입니다. 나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정말 어쩔 수 없었을까요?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인 결론을 내렸다 하고 어쩔 수 없었다, 당신이 이렇기 때문에 이랬지 않냐라고 탓도 돌리고 하면서 나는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정말 최선일까요? 라고 한번 물어봐야 돼요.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무엘은 여기서 양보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말씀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자기가 늦었거든요. 칠 일 동안 엄청 늦었는데, 아, 이 사울 입장에서 보면은 변명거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우리 합리적 생각 보면 당장 죽게 생겼는데 무슨 제사를 드리냐 이럴 수 있단 말이죠.
제가 아는 한 정치인이 대통령 주례보고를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고 잠깐 빨리 사무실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래요. 기도한 이유가 하나님께 먼저 보고 드리고 기도하지 않는 이상 내가 하지 않기로 했던, 어, 대통령을 만나지 않기로 했던 그런 내적 맹세가 생각나서 나 들어갔다가 금방 다녀오겠다면서 다시 들어와서 자기 사무실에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세상 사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먼저 생각하는 것. 다니엘은 많은 법령에서 시대적인 부분에서 정오 기도에 못하게 했어요. 창문 열고 기도 못하게 했어요. 그러나 사자굴에서도 기도하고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상황윤리라는 게 있어요. 이래서 이럴 수밖에 없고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려고 치면은 이해 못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이해하죠. 다 사랑으로 품을 수 있죠. 그러나 문제는 진리와 더불어 사랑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진리를 잃어버린 사랑은 어쩌면 상황윤리적인 사랑으로 끝나버릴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해는 해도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사랑한다고 하면서 가정제도를 깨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저 자매랑 사랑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넘어가는 일이라 그러면은 아니요라고 말하고 기다릴 줄도 아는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이죠. 사무엘이 꾸짖습니다. 당신은 이 명령 지킴을 우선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우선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함으로 큰 실수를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생각해보면 사울의 위치에 사울의 환경에 들어가서 사울의 생각과 감정을 생각해보면 아이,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는 이해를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잃어버린 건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여러분, 홍해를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홍해가 왔는데 가만히 있는 게 합리적입니까? 홍해가 이렇게 앞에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것이 가만히 있는 것이 정말 합리적인 판단입니까? 그렇지 않죠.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stand firmly, 견고하게 서 있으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수적으로 봐도 몇천 명과 수만 명, 게임이 안 되는 게임이에요. 승리를 지키고 사람들을 지키고 전쟁에 승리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의 육적인 힘에서 비롯되지 않아요. 믿음의 힘에서 시작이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 계산을 했다?
죽자고 한 일인 거죠. 지금까지 승리가 인간의 힘에서 비롯됐다고 착각한 거예요. 사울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사무엘에게 큰 책망을 얻고 당신의 왕조가 만약에 믿음으로 반응했다면 계속됐을 텐데 여기서 끝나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딱 돌아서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을 잘 지킬 줄 알아야 돼. Stop and go를 잘해야 돼. 하나님이 스톱 그러면 스톱 해야 돼. Go 그러면 go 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제가 가끔씩 예화를 드린 것 중 하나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축구를 하는 반대항을 했을 때 선생님이 나로 하여금 우현에 있으라, 우쪽에 있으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공이 좌쪽에만 계속 있으니까 아, 나도 빨리 좌측에 가서 공을 차고 싶은데 움직이려고 그러면 한, 우리 선생님이 우측에 있어, 우측에 있어 라고 말하는 거야. 계속 시간이 지나도 좌측에만 공이 있으니까 제가 속이 상해가지고 모른 척하고 좌측으로 막 뛰어갈 때 갑자기 공이 제가 있던 그 뛰어왔던 그 자리로 뻥 날아가는 거야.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선생님 얼굴 딱 보였어요. 내가 거기 있으라 그랬지. <laughs> 내가 거기 있으라 그랬지. 그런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보다 더 똑똑하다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판단보다 더 똑똑하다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니요, 스톱해야 돼요. 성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졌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범위를 벗어난지 아닌지를 다시 한번 좀 일보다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머무는 시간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일을 해결하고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정신없이 나갈 때는 이게 안 들리고 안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 정신 차려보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확보해서 보면은 이것이 들리기 시작하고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찌든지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 이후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 풍전등화와 같이 진퇴양난에 있는, 특별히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었던 블레셋 군대는 이 철기 문명을 독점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철기 이 무기를 갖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누가요? 사울과 요나단만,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만 철기 무기를 갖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철기 문명의 군대를 이끌고 블레셋이랑 농부 군대 같은 이스라엘이 싸워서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십사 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한 대상 같은, 결국 이 한 대상이 나타나고 그의 마음과 연대되어진 다윗이 등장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는 전환이 되어집니다. 자, 십사 장은 누가 합니까? 그 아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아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십, 십사 장 육 절 칠 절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무기를 든 젊은 병사에게 말하였다. 저 할례받지 않는 이방인의 전초 부대로 건너가자. 주님께서 도우시면 승리를 거둘 수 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예, 누구의 멘트입니까? 다윗의 멘트랑 너무 닮아 있어요. 하나님 그 마음을 들어쓰십니다. 환경, 생각, 논리, 믿음 반, 환경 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 자체는 하나님부터 시작해야 돼요. 어, 이 요나단이 그런 마음으로 이 두 사람이 적진으로 들어갑니다. 수만 명 군대가 적진 들어가서 어, 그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지고 자중지란 일으켜서 희한한 승리를 거두게 하는 그런 단초를 마련하는 것이죠. 칠 절 말씀이요. 그의 무기를 든 병사가 대답하였다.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는 대로 하십시오. 무엇이든 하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예, 요나단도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고자 하는 그 헌신의 마음이 있었고 그와 동행했던 자도 그 주인이 가자는 대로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승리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고 믿음 안에서 먼저 승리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다라고 사무엘이 얘기했던 이야기의 스토리화되어진 그런 뒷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도 어쨌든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 좋겠고요. 때로는 세속적으로 타협하고 화해하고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은 사라지고 말씀이 사라지는 그것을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얼굴과 말씀을 구하고 그 안에서 최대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잘 될 것이다 라고 사무엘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승리가 있지 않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영적으로든 우리의 삶의 현장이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바라보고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소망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흡족해 되어지는 것을 잘 보게 해주시고 잘 듣게 해주시고 또 결정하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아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립니다. 어찌하든지 말씀에 매여 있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십시오. 아버지, 주말 사역 가운데 주님께 의탁하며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삶 안에 한 사람 한 사람 삶을 알고 계신 하나님, 품으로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아주실 뿐만이 아니라 혼돈스러운 삶의 현장이 주의 말씀으로 질서가 잡히게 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강건하게 세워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간으로 삼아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강건하게 세워주시기만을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